혜지야 뭐해?
또 먹지.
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. 진짜 맛있다. 명량시대.
혜지야 뭐해?
또 먹지.
근데 세트로 시킨 거 아니었나?
아니야.
거기도 유튜브 하는 거.
그니까.
그쵸? 유튜브 하는 거였죠?
콩팡 찐빵인가 뭐 하던데.
어,
이쁘다 색깔. 어울리나?
네. 무광, 네.
어울리나?
무광하실 거죠?
네. 먹방 처음이야.
눌렀을 때 아프세요?
지금은 안 아파. 근데 오래 좀 걸으면 아파. 이런 손님이 진상 손님인가요? 언니가 말한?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? 언니는 일을 하고 있고 혜지 언니 옆에서 저거 먹는데.
우와, 저거 봐.
너무 맛있다.
마라탕 아니 나 분모자랑 꼭 알죠? 소시지 넣어야 된다. 비엔나 소시지. 마라탕에
중국빵
무조건 넣지.
마라톤은 이봉주지.
다음 손님이요.
놀래서 다 떨어뜨렸다, 민규가.
이거 하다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은 그거 잘라도 돼요. 민주 언니.
응.
그죠?
침 생겼어.
다 먹다. 혜지 언니 저기 카메라도 한번 보여줘요. 근데 왜 여기서 드시는 이유가 뭐예요?
음,
굳이 집에서 드시면 되는데 경기도 광주까지 2시간 걸려가지고 여기 네일아트 샵에서 이렇게 잡수시는 이유가 뭔지.
우리 집 근처에 명량이 없어, 그지?
아 진짜요?
응.
아
그래서 나 명랑핫도그 먹방을 해본 적이 없어.
그래서 여기 경기도 광주에서 하는 거예요?
네네네.
이 네일아트 샵에서?
네.
거기 뭐 명랑 핫도그 샵도 아니고
네. 이거는 먹물.
먹물. 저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.
몇 개야? 몇 개 들었어?
6개.
그러면 우리 이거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언니.
안 돼요.
어때요? 내성 발톱에서 탈출한 기분이?
아니, 탈출 안 했어. 한 달 기다려야 돼.
경과 지켜봐야 되는데 좀 걸어다니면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을 거예요.
한 달 뒤에 탈출하면 되겠다 했잖아. 언니 나 저것만 끄고 올게.
대박이야. 치즈 이렇게 늘어났어.
껐어? 아니 들어서 한번 꺼주실 수 있어요?
누구한테 얘기해? 와, 이게 제일 맛있네.
진짜 속았는데 분위기가 너무 싸해서 내 반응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존나 왔어.
내가 설마 이걸 혼자 먹으려고 시켰겠냐? 뭐냐, 표정? 맞잖아요, 이 표정이.
맞잖아요.
머리 뭐 해? 파마해?
아 몰라 언니가 해줘.
파마하려고. 이거 머리 잘해? 염색 잘해? 염색 잘하는 양말 신고 맞아.
언니가 손톱이 좀 크면 더 많이 넣을 수 있겠다, 그치?
선생님 근데 손톱 조금 해가지고.